팔월의 첫 번째 목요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기는 구약 성경의 세 번째 책으로서 출애굽기에서 완성된 성막, 오늘로 말하면 성전 또는 교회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성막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고 섬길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하나님을 향한 제사와 여러 가지 예수, 하나님을 섬기는 법에 대해서 가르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해야 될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원리를 가르치고 있는 거죠. 오늘은 그 가운데서 레위기 십구 장 마지막 부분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규례와 법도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약한 자를 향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의 실제적 표현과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그러면 나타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함께 나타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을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는데요. 삼십오 절을 보면요. 그 대상이 거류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류민은 문자적으로는 외국인을 가리키는 표현인데요. 구약 성경에서는 고난당하는 자들의 대표하는 자들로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를 가리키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는 거류민일 수 있어요. 왜요? 우리는 한국에서 떠나와서 이 캐나다 밴쿠버에 살고 있는 외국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류민을 향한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의 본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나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거류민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쉽게 말하면 약자를 보호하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다른 땅에서 살면서 거주와 비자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죠. 때론 인종차별을 당하기도 하죠. 문화적 어려움도 당합니다. 아마 우리도 그런 경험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 차별과 어려움. 그런데 그런 거류민, 약자를 그 땅의 원주민처럼 본토인처럼 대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 자신을 사랑하듯이 그들을 사랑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먼저 거류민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특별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사랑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하며 거류민으로 살았습니다. 사회적 약자로 핍박과 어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고 주권적으로 선택하시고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을 못하고 다른 약자들을 괴롭게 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의 사랑은 특정한 이스라엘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니 거류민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존재이고, 먼저 하나님의 받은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이스라엘이 약한 자를 사랑하고 도와줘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먼저 주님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되고 은혜를 누리는 것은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도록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어요.
내가 먼저 이곳의 이민자로서 겪은 고난과 어려움, 우리 많죠? 그것을 다른 이민자들에게 그대로 되갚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나의 고난과 어려움의 과정을 밟고 올라설 수 있도록 우리가 사랑의 통로가 되어주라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거룩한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른 누군가를 괴롭게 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잘 흘려 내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약한 자를 더 사랑하고 섬기고 도와주어야 합니다. 먼저 믿음을 가진 우리들이 믿음이 약한 자를 도와주어야 하고, 먼저 이민생활 시작한 우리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이들을 도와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모습이 드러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정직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을 보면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해요. 제가 지난주 휴가를 보내면서 그곳에 머무를 때에 사진을 찍어주는 이런 담당하는 크루들이 곳곳에서 가족 사진을 찍어주었어요. 그리고 이것을 인화해서 한쪽에 부스를 놓고 보여주었는데요. 이 사진을 사는 비용이 생각보다 비쌌어요. 그래서 살지 말지를 막 주저하고 고민하고 있는데 인도계 사람으로 보이는 젊은 남녀들이 와서 많은 사진을 찍고 인화된 사진을 몰래 가져가는 것을 보았어요. 정직하지 않은 것이었죠. 그래서 제가 그곳에서 사자, 사진을 세 장 정도 샀는데 세 장을, 세 장을 사면서 담당 크루에게 물었습니다. 만약에 누군가 사진을 가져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고. 그랬더니 보안 카메라를 가리키면서 이곳에 카메라가 많아서 다 찾아낸다고. 그리고 그 사람의 얼굴과 인적사항을 복사해서 모든 크루즈 선사에 보낸다고 해요. 그러면 앞으로 그 사람은 평생토록 크루즈 여행을 할 수 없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 열심히 일해서 얻게 되는 이익들, 수고, 땀을 흘려서 얻어야 할 노력의 결실들이 불의로 인해서 제대로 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일 부당하게 이익을 얻는다고 그것이 좋은 것일까요? 저울은 속일 수 있어요. 사람의 눈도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거짓말은 언젠간 드러난다. 아무리 잘 속여도 완벽해 보일 것 같아도 드러납니다. 여러분, 다윗 아시죠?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의 충성스러운 부하 장수 우리아를 죽였을 때에 그는 완벽하게 자신의 죄를 모두 속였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속이지 못했습니다. 모든 사람들, 그의 신하와 백성들 앞에서 다윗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고 말았어요. 오늘날 세상은 공정과 상식을 외치죠. 하지만 세상은 공정하지도 않고 상식적이지도 않을 때가 많아요. 왜요? 사람들이 죄로 인해 타락하고 욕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거룩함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삶 속에서 불의가 아니라 의를 행하며 정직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으로 하나님 보실 때의 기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과 정직을 원하세요. 이민자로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먼저 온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다음에 온 사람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괴롭게 하고 거짓된 삶으로 그들의 것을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정직으로 위로하고 세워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여호와 앞에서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사랑과 정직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약하고 소외되었던 우리, 불의와 핍박 가운데 살았던 우리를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과 은혜 앞에서 우리는 연약하고 어려웠던 때를 기억하며 다른 이들을 사랑하고 세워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불의한 세상에서 정직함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사랑과 정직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형통한 삶이 되게 하시고 모든 악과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안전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